여기 좀 봐라. 응? 여기 봐. 우리 저 형준입니다. 안형준. 응? 목포, 아, 목포대 알오티씨 이십팔 기 명예위원장. 지금 하나은행 여의도 공원 지점 부지점장으로 있는데, 에, 제가 오늘 저 그 코로나 십구 그, 음, 대출 신상품이 또 국가에서 나온 게 있다 그래가지고 제가 좀 상황이 좀 약간 어려워져서, 어, 좀 도움을 받으러 왔습니다.
음, 다 어렵지 뭐. 개인 사업하시는 분들.
음, 지금 뭐 나만 어려운 게 아니라 우리 전 국민이 어려운 걸로 알고 있지만, 예, 그래도 이렇게 동기생이 있어서,
그럼, 음.
여기 앞들러서
예, 걸출한 우리,
어,
썼는데
예, 안형준 우리 동기가 있어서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.
음.
음.
내가 저 뒤에 덜 쓴 거 있어.
여기 이거 금액 일천구백만 원이거든요.
음. 아,
네, 정말, 어,
보증 금액이어서
아, 맞다, 맞다, 맞다.
고마운 일이죠.
그래서 사인하고 다시 쓸게.
사인 이 찍찍 긋고 사인한 거 이 뒤에도 또 있어요.
맞다, 맞다. 맞아, 내가 나, 나 말해줬던 건데.
아무튼 저를 위해서, 어, 도와주려고 하고 있습니다.
그 다음에, 나중에.
감사합니다.